Structure가 다르다. 다른 세무사랑. 다른 데는 사무장의 개념이 있다. 여기는 없다. 그거 아니야. <laughs> 네, 사무장 개념 없이 세무사들의 coverage가 굉장히 높다. 그래서 세무사의 그 케어를 아예 넌 한 번도 못 받을 수도 있다. 다른 법인은. 저는 비즈니스 토론 클럽 인사이터 대표고요. 그래서 저희는 성인들을 대상으로 어떤 비즈니스 교육과 성장을 도모하는 그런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저희가 토론을 베이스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끼리 이제 비즈니스 토론 클럽에 오면 각자 어떤 비즈니스 화두로 이제 발표를 하기도 하고 강의를 듣기도 하고 그리고 토론하고 네트워킹하면서 성장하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원래 다른 세무법인이랑 원래 거래를 했었는데 그 기장을 담당해 주시는 직원분이 서경님이라고 계세요. 근데 혜움으로 이직하신다는 소리를 듣고 제가 팔로잉해서 갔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너무 잘 해주셨고, 그리고 혜움을 보니까 좀 알아봤어요. 어쨌든 직원분뿐만 아니라 회사도 중요하니까. 근데 혜움이 좀 특이하게 IT 베이스로 그 세무 기장이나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대표들 입장에서는 내 매출 추이가 어떻게 되지를 한눈에 보고 싶기도 하고, 원천세 같은 것도 그냥 다 시스템으로 이렇게 공지되길 바라는데, 그동안에는 다 담당자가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주거나 안내를 주는 방식이었는데 혜움은 그게 다 자동화돼 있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저 스스로 모니터링하고 관리할 수 있는 그런 IT 솔루션이 있으니까 그게 좀 많이 편했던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좋았던 게 그 원천세를 업로드해서 자동으로 아웃풋이 나오는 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요새는 법이 바뀌어가지고 법적으로 직원들한테 급여를 주고 난 후에 급여 명세서를 의무적으로 발행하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혜움에서는 버튼 하나로 그게 되더라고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급여 명세서가 일괄적으로 발송이 되니까 그런 게 너무 편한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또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하고 있지만 특히 많이 쓰는 기능 중에 하나가 또 서식들을 편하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부가가세 표준 증명원이라던가 뭐 재무제표라던가 저희 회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서식과 문서들을 그냥 담당자 안 통하고도 쉽게 사이트에서 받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네. 일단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친절하세요. 어쨌든 서비스업이잖아요. 근데 그게 친절함을 디폴트로 갖추고 있는 세무법인이나 서비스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단 굉장히 친절하고 상냥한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굉장히 디테일하세요. 그래서 제가 부가세 신고라던가 뭐 원천세 신고라던가 저도 빼먹을 때가 있는데 그 자료에 대한 그 팔로잉들이 굉장히 좋으시고 제가 부족한 부분을 많이 채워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희에게 도움될 만한 걸 계속 고민하세요. 세무 말고도 창업 바우처 지원이라던가 뭐 고용 관련된 일자리 안정 지원 자금 정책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가 있으면 항상 먼저 소식을 주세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일단 첫 번째로는 IT 솔루션을 저는 강조할 것 같고요. 어차피 제 주변 대표들이 젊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젊은 사람들한테 되게 핏한 부분이 저는 IT 솔루션이라고 일단 생각이 들어서, 두 번째는 structure가 다르다. 다른 세무사랑. 다른 데는 사무장의 개념이 있다. 여기는 없다. 그거 아니야. <laughs> 네, 사무장 개념 없이 세무사들의 coverage가 굉장히 높다. 그래서 세무사의 그 케어를 아예 넌 한 번도 못 받을 수도 있다. 다른 법인은. 여기는 항상 세무사들이 신경을 쓰기 때문에 실수나 누락, 그러니까 결국 우린 절세를 해야 되는데 그거가 없을 거다 라고 할 것 같아요. 네, 혜움은 신서경님이다. 저희 기장을 담당해주고 계시는 직원분이신데 저희를 여러모로 너무 케어해주세요. 저희가 많이 부족한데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혜움이랑 계속 하고 싶은 가장 큰 동기부여라서 저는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